I won't be silent.
I won't be silent. You can keep me quiet. Won't tremble when you try it. All I know is I won't go speechless.
Red five diamonds on my back. If you wanna see dance to be like that.
Oh my god. 나 못하는데. 죄송합니다.
너 아닌 척하지 마.
너 아닌 척하지 마. 눈에 보이지만 넘어가는 걸. What did you do yesterday?
이제 보내줄게. 아냐 아직은.
이제 보내줄게. 아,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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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에 밤하늘 날아 to 너무 night. 맞나? 아, 이런. <laughs> 이해지?
차갑게
부는 바람이 눈이 하얀.
차갑게 부는 바람이 눈이 하얗게 덮인 마음이 아침이 오면 부디 녹을 수 있게 불을 지펴라.
이런.
문득 시계를 보니 벌써
난 못해요.
문득 시계를 보니 벌써 시간은 12시. 그래도 아주 느긋해. 드르드. 그리고 아픔 한번 한껏 기지개도 켜고 생각해 오늘 뭐 할까.
멈췄다 굴렀다 말은 나도 문제가 아니야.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말하지도 느리게 내 눈을.
내 건 딱
어느 날 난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떴지. 어느 날 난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떴지. 온몸엔 부드러운 털이 자라나고 머리엔 반짝이는 뿔이 돋아나는 그런 곳, 이상한 곳.
Look at me, look at you. 누가 더 아플까?
Look at me, look at you. 누가 더 아플까? You smart. 누가 you are. 두 눈에 피눈물 흐르게 된다면 so sorry. 누가 you are 나 어떡해.
틀렸어.
Hey, here we go again. 눈부신
Hey, here we go again. 눈부신 햇살 아래 아이처럼 활짝 웃는 너. Oh hey, 같은 꿈속에 우리 계속 불러댄 뭐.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됐어.
욕심이 생겼다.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바람이 분다 옷깃을 세워도.
응.
좋으니 사랑해서.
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잊혀질 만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 눈물 머금고 기다린 떨림 끝에 다시 나.
I never wanna cry, cry, cry.
갑자기 눈물이 차오를 땐 Just smile away, just smile away.
너는 내 취향.
넌 내 취향 sugar my heart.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
그녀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제 조금씩 사나워진다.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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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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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I don't know why 지금 이 순간
I don't know why 지금 이 순간 멈출 수 없는 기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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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Feeling feel so high 미치겠어.
It's so crazy.
날 버리고 날 잃을
날 버리고 날 잃을수록 넌 반짝이는 irony. So I envy you. Oh, I envy you.
끼 좀 부리지 마. 너 때문에 난
불안해.
끼 좀 부리지 마. 너 때문에 난 매일매일 불안해. 오늘도 빌어 빌어 딴 사람이 널 채가지 않게. 넌 항상 왜 이렇게 오빠라는 사람이 많어.
지나가기
Just a loser.
외톨이 모저리.
Just a loser. 외톨이 상처뿐인 모조리 더러운 쓰레기 거울 속에 난.
사랑 그깟 거 따위 내 몸에 상처.
사랑 그깟 거 따위 내 몸에 상처 하나도 어림없지. 너의 썩은 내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엔. Yeah, I'm just a fucking tomboy. Ooh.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앞에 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위에 자꾸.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라. 또 나를 찾지 말고 살아가라. 너를 사랑했기에 그게 없기에 좋았던 기억만 가져가라. 였던 것 같은데? 게임 중이요.
그니까 내 말은 너를 다 알고 싶어. 너를 노래해 유후.
이것도 되죠? 그니까 내 말은 너를 하고 싶어. 노래 노래 유후 노래 노래 유후. 입술이 말라도 할 말은 해야겠어. 아낀다 아낀다 였던 것 같은데. 예, 됐다. 어우, 하울린다. 하울링.
넌 나의 비올레타.
난 나의 비올레타 너에게 다. 난 나의 비올레타 모든 게 다.
예쁘기만 하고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애들과 난 달라 달라 달라. 네 기준에 날 맞추려 하지만 난 지금 내가 좋아. 나는 나야.
Time is running boy 그건
Time is running boy 그건 누구에게도 You know I'm so tough 더는 못 기다려줘. 원래 나는 좀 참을성이 없는 몸. 솔직한 게 좋은 걸 but you 끝에 너.
가서 소리 다 들린다.
꽃이 언제 피는지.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망해라.
망해라.
If you wanna have
If you wanna have some fun 짭짤한 공기처럼 이 순간의 특별한 행복. 네 마음 위로 번지는 완벽한 네 마음 위로 번지 나 완벽하게 착지. 손가락을 펴고 위를 그린 다음 또다시 한번 먼지 정확히 한가운데.
천사 같은 하이 끝엔 악마 같은.
이거.
천사 같은 나의 끝에 악마 같은 마음 매번 미친 듯한 화이팅 뱉어야 my friend.
안
하지만 괴로울 땐
안 돼.
하지만 괴로울 땐 아이처럼 뛰어놀고 싶어. 조그만 나의 꿈들을 풍선에 가득 싣고 셋, 넷 지나가 버린
셋, 넷. 지나가버린 어린 날에.
Put my sneakers.
Put my skates on. 하나 둘 셋, let's get on. Put my skates on. Put it on, put it on.
진짜.
꿈이 변했어.
꿈이 변했었지. 유명한 가수보다 좋은 아내가 되려 했지. 정말 정말 바보 같았어. 정말 바보 같았어. 노래가 늘었어. 너 헤어지고 나서. 이거 후녹음해야겠다.
눈을 뜬다 어둠 속.
눈을 뜬다 어둠 속 나 심장이 뛰는 소리 낯설 때 마주본다 거울 속 나 겁먹은 눈빛 묵은 질문.